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어, 사람이 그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죠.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했더니 예수님께서 답변을 해주시는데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게 보여줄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면서 어, 몇 가지에 대한, 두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마지막 때에 너희들이 정죄함을 당할 것이다. 너희들이 죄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누군가가 와서 이야기를 할 텐데 그 사람 중에 첫 번째는 니느웨 사람들이 와서 너희들을 정죄할 거라는 거예요. 요나의 그 메시지를 듣고 돌이켜서 회개했던 그 니느웨 사람들, 그 이방인들에 의해서 정죄를 당한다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남방 여왕이 일어나서 이 세대의 사람들을 정죄하겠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마찬가지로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땅끝에서부터 와서 어, 솔로몬의 지혜를 보고 또 그 솔로몬의 지혜를 통해서 깨닫고 또 그를 믿고 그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 그런 믿음을 가졌는데 지금 이 세대는 아주 악하고 음란해서 도무지 들려줘도 믿지 못하고 보여줘도 믿지 못하는 그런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요나의 표적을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 악한 세대에, 음란한 세대에 보여줄 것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이와 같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요나의 표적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번뜩 떠올리는 것은, 아, 요나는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사흘 동안 그곳에서 죽은 줄 알았는데 다시 나와서 하나님의 일을 했던 그러한 그 죽음으로부터 살아난 사람. 그래서 그것을 빗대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인자는 마찬가지로 사흘 동안 땅 속에 묻혀 있다가 그리고 다시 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요나의 표적은 어, 예수님의 부활의 표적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만 우리가 생각을 하고 이 말씀에 나온 이야기들을 그냥 넘어갑니다. 그런데 조금 더 우리가 이 말씀을 차근차근히 바라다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비유적으로 하시는 그 말씀의 이유들이 더 분명해지고 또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라고 할 때 이 요나의 표적이 우리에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떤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려고 주시는 말씀인지를 안다면 요나를 떠올릴 때마다 우리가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회개하고 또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요나는 어 제가 여기다가 쓰면요, 요나라고 하는 이름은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의 이름의 그 의미를 좀 잘 살펴야 돼요. 왜냐하면 어, 그 이름대로 살았기 때문에 또 그 이름이 갖고 있는 의미가 상징하는 바가 크기 때문에 어, 예수님께서 또 하나님께서 만나는 사람들 또 어, 그 어떤 인물을 통해서 인도해 나가실 때 하나님의 역사를 펼쳐가실 때 그 이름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바가 크다는 거예요. 요나의 이름의 의미를 혹시 아세요?
산자?
아, 요나는요, 비둘기입니다. 비둘기.
성령이에요.
비둘기라고 하는, 예. 그래서 우리가 이 비둘기를 표현할 때 늘 언제나 성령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평화의 비둘기. 그러면서도 어, 비둘기의 모양과 같이 성령이 내리시는 그런 모습들이 성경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요나의 표적이라고 하는 말은 보세요. 비둘기의 표적이고 더불어서 성령의 표적이고 어, 요나를 통해서 표적을 일으킨 것이 무엇이냐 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것만 생각하는데 그 이전에 요나의 메시지가 있는 거죠. 요나의 메시지가 니느웨를 통해서 던졌던 어, 요나의 메시지가 무엇이냐는 거죠. 요나의 메시지가 뭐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니느웨 백성들을 향해서 회개하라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니느웨로 가야 되는데 다시스로 갔다가 결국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금 돌아와서 어, 사흘 동안 그 복음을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대언의 말씀을 전하라고 했더니 그냥 하기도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겨우겨우 꾸역꾸역 가서 하루 만에 그냥 다 전하고 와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메시지가 니느웨 백성들이 들었을 때 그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회개하고 나라 왕서부터 모든 백성들이 다 같이 회개를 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비둘기, 성령의 메시지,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그 말씀, 들려지는 말씀을 들었을 때 회개하는 역사. 그렇게 들려지는 말씀, 오늘 이 시대에도 얼마나 많은 말씀들이 들려집니까? 그런데 깨닫지 않는 거죠. 들으려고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와서? 니느웨 사람들이 와서 유다 백성들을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믿는 사람들을 정죄하겠다는 거예요. 너희 이 죄가 얼마나 큰지 아느냐. 심판 때에 이 사람들이 와서 이, 이 믿음으로 산다는 사람들 메시지를 그렇게 줘도 성령을 통해 깨닫게 해도 안 되는 이 골치 아픈 이 인간들을 니느웨 사람들이 와서 정죄한다는 거죠. 마지막 때에 와서. 이 얘기는 정말 마지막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온다는 거예요? 아니죠. 이렇게 믿음으로 회개하고 말씀을 들었을 때 깨닫고 돌이켰던 그 정신, 그 정신의 심판을 받는다는 거죠. 니느웨 사람들이 진짜 온다는 게 아니라 그때 사람들이 뭐 어디서 깨어나갖고 나타나갖고 어? 심판을 하겠습니까? 그런 얘기가 아닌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니느웨 사람들이 그렇게 고백하고 또 신앙적으로 회개했던 그 정신, 그 믿음의 마음, 그것을 통한 정죄, 너는 죄가 있다라고 하는 그 이유가 들려지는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성령을 통해 들려지는 메시지도 믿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 정죄함을 당할 것이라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요나를 통해서, 요나를 통해서 정죄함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성령을 통해서 들려지는 메시지도 제대로 듣지 못할 때 하나님이 정죄하신다는 거죠. 죄를 묻겠다는 것이고 죄를 정해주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피해야 할 것은 뭡니까? 말씀 듣고 믿지 않으면 그 죄를 정죄를 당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을 통해 깨닫고 돌이키는 그 회개의 그 역사가 우리에게서 일어나지 않으면 심판날에 우리가 받을 정죄함은, 우리가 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메시지를 듣고 깨닫지 못한 죄가 첫 번째라는 거죠.
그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물으실 때에 죄를 깨끗이 감추어 주시고 그리고 구원해 주실 텐데, 그런데 정죄를 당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죄는 있는데 자꾸 살 때 잘못을 해요. 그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무엇이 문제냐? 메시지를 듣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지 않고 돌이키지 않는 그 죄는 그건 정죄를 받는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남방 여왕에 의한 죄. 남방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소문으로 듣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정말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해서 받았던 그 지혜가 진짜인지 아닌지를 확인코자 땅끝에서부터 왔다 그러죠. 그래서 그 땅끝으로부터 와서 어, 솔로몬이 그 내리는 판결하는 그 모습들을 보니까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진짜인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의 그 지혜, 솔로몬의 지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믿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남방 여인이 이 솔로몬의 지혜를 믿었던 그 믿음의 사람의 그 정신으로 마찬가지로 마지막 때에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솔로몬 마찬가지입니다. 솔로몬, 샬롬 똑같은 얘기예요. 솔로, 솔로몬, 샬롬, 평화, 평화라는 건데 이 평화의 지혜라는 이야기고 평강의 지혜라는 이야기인데, 여러분 평강이라고 하는 지혜가 있어요? 아니죠. 평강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평강의 왕이 되시는, 평화의 왕이 되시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난 이후에야 비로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그 평강의 왕이 되신 이후에야 평강을 우리에게 주신 거죠. 그러니까 평강의 지혜를, 솔로몬의 이 지혜를, 예수님의 그 지혜를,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 그래서 솔로몬이 이 받은 지혜가 뭐였어요? 듣는 마음이라고 그랬잖아요. 듣는 마음. 듣는 마음이 어, 어떤 마음이에요? 구별하는 마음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구별하는 마음, 선과 악을 구별하는 그 마음을 솔로몬이 달라고 했고, 하나님께서는 그래, 네가 지혜를 구했으니 너의 부와 건강과 뭐 장수하는 이런 것을 구한 것이 아니라 온 백성들을 송사하는 모든 일에 지혜를 구해서 듣는 구별하는 마음, 그 마음을 구해서 선과 악을 분별하기를 원하니 내가 그 지혜를 주겠다. 총명한 마음을 주겠다.
똑같은 마음이라고 그랬죠. Discerning heart를 주시겠다고 이야기를 하셨고 그 구별하는 그 마음을 통해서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솔로몬의 지혜를 통해서 여러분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거죠. 분별력에, 분별의 영을 받는 거예요. 분별할 수 없는 사람들은 이 정죄함을 받는 겁니다. 왜 선과 악을 구별하지 못했느냐는 거죠. 선과 악을 저와 여러분들이 분별하는 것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목적이 되는 거예요. 왜? 선과 악을 분별하지 못하면 우리가 선에 거하지 않는 모든 것은 다 악한 거잖아요. 아무리 그 모양이 좋아 보여도 선해 보여도 선 자체 안에 거하지 않으면 여러분과 저는 악한 그런 모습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 늘 말씀드리잖아요. 악이라고 하는 것, 이, 이 악자가 우리 마음에 무덤을 올려두는 거예요. 죽을 것을 올려두는 것이 악이란 말이에요. 이 악은 말하자면 모든 사라질 것, 또 죽을 것, 썩을 것, 세상 것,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 그것을 올려놓는 것이 악이란 말입니다. 고상하게 보여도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해도 하나님이 아닌 이 무덤의 모습을 올려놓는다는 것은 결국은 악한 삶을 사는 것과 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살 길은 뭐냐면 말씀을 들었을 때에 깨달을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남방 여왕이 와서 지켜본 거 아니에요. 솔로몬이 내리는 그 판결들을 눈으로 보는 거 아니에요. 이게 선한 것인지 악한 것인지 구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에서도 십이 장에서도 뭐라고 합니까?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는 거예요. 분별하는 그 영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데 그건 내가 바뀌는 게 아니에요. 내가 변화를 받는 거예요. 수동태의 의미로 변화를 받는 거라고요. 어떻게 받아요? 메시지를 받는 거지 내가 메시지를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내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 그 말씀대로 내가 살 때에 비로소 여러분 우리가 선과 악을 분별하고 또 하나님 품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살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두 가지가 분별의 영이 우리에게 있고 들었을 때에 성령을 통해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 역사가 우리에게 있을 때에 여러분 정죄당하지 않는 거예요. 사람은요, 실수하고 살아요. 잘못하고 산다고요. 마음의 죄를 짓고 살아요. 이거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이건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니까, 아, 이건 내가 회개를 해야 되는 거구나. 매일매일 회개해야 되는 거구나. 그 마음으로 살면 정죄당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구원파 같은 데는 어떻게 얘기합니까? 한 번 구원받았으니까 되는 거예요. 이제 내가 막 살아도 하나님이 나랑 함께 하시니까 나는 문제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정신 갖고 살면 나중에 깨닫지 못하고 살기 때문에 정죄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요나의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인자의 그 표적과 같이 사흘 동안 죽었다가 다시 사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인데, 이 표적을 모른다고 또 믿지 못한다고 하는 것은 내게 부활의 신앙이 없게 되어진다는 거죠. 이 두 가지가 있어야 부활의 신앙이 만들어지죠. 여러분, 부활을 믿는 것, 이거요, 들어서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봐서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건요, 성령께서 함께 해주셔야, 깨달아야, 분별할 줄 알아야 이 요나의 표적이 보여지고 믿어지는 겁니다. 예수님 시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삶을 받고 무덤에서 부활하신 것을 봤어요. 그런데도 안 믿어요. 심지어 도마도 손가락을 넣어 보겠다고 그렇게 오지 않습니까?